뭐. 저, 저, 저거 잘해.
이, 이래갖고 이래 하는 게 이래.
아,
이래.
너무 많이 깎는데.
아니라, 그래야 가소를 펑펑 많이 펑 거죠. 이래야 돼. 확 이래야 돼.
아, 믿을 수가 있어야지.
어?
믿을 수가 있어야지.
오호, 저거 동그랗게 됐잖아, 밑에.
포도 이후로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.
아, 없어. 안 되지? 이거. 이 가세거는 다, 그 설천이를 가면 보니까 다 요 운동춤에 있대.
이것도
이거 싹 다 끊어야 돼요. 그게 높아, 지금. 옆에를 살짝 살짝 해도 위에를 팍 쳐버려야 돼.
내 베리지 싶네. 내가 봤을 때는. 전문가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혹시나 보시면 답변 좀 해주세요.
완전 소개 안 한 전문의한테 배웠어.
누구?
저, 저, 그 전에 합으로, 그래, 이것도 저, 가시 안 들어서 지금 다 끊어야 돼. 이게 만원 주고 샀대, 이것도. 가면 갈려.